자, 보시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거의 정의구역, 정의역에서 이거, 이거가 항등함수일 때. 끝났지? 야, 이게 항등함수라고 써 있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윤, 가만있어 봐. 윤재, 어떻게 풀었어? 이하고 오가 이거에, 이거에 무슨 값이, 이거, 이거에 이하고 오가 항등함수래. 그러면 여기 이 보여? 여기 오 보여? 아, 이 그래프에서 이하고 오만 되는 거야. 그럼 얘, 얘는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눈치 깠어? 내가 얼마나 눈치가 빠른지 보여줄게. 요점이야, 요점. 한 칸 갔을 때 한 칸. 하나, 둘, 두 칸 갔을 때 네 칸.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열나 빠르지? 그러니까 바로 이 점. 이 점이 얼마야? 일, 삼 일이잖아. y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일. 풀이 끝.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십이 되겠습니다. 정답. 그래서 얘가 얼마야? A 값은 마이너스 육, B 값은 십. 풀이 끝. 이렇게 떨어졌다고. 어때? 엄청 빠르지? 선생님, 저는 그 정도로 빠르진 못합니다. 라고 하면 니네들은 결국 어떤 짓을 해야 되냐면 바로 이 짓을 해야 되는 거야. 요 점의 좌표가 얼마야? 이 이지? 요 점의 좌표가 얼마야? 오 오지? 그걸 갖다가 어디다 처발러? 이 식에다 처발러. 야, 얘가 이야. 어떻게 된다고? x에다 이 집어넣었을 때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일 때 첫 번째. 다음 두 번째 얘가 오야. 오. 오. 오, 오, 이십오 플러스 오 에이 플러스 b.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해버리면 a와 b가 나올 수 있어. 이렇게 푸는 거야. 두 가지 풀이법을 가르쳐드렸는데 첫 번째는 너무 너무 뻔하잖아. 이 차 함수니까 우리가 너무 뻔하잖아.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그 눈치만 보면 쿡 찌르면 답이거든. 그 정도 센스는 있어야 되는데 어, 난 센스가 없어요. 그러면 두 번째 연립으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이 문제도 백발백중 풀어야 돼. 알겠지? 자, 깔끔하잖아. 다음 십일. 십일. 풀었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다. 에프엑스는 항등함수, 지엑스는 상수함수. 상수함수가 뭔지 알지? 상수함수 이를 집어넣으면 사가 된대. 오, 근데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지엑스의 그래프와 뭐야, 와이축, 뭐, 뭐라고? 에이, 너무 쉽네, 이건. 쉬워도 뭐 좀, 뭐 그냥, 그냥 쉬운 게 아니라 너무 쉽네.
보세요. X축과 Y축이 이렇게 있을 때요. 자, 뭐라고 써 있어? 지 일을 집어넣으면 사가 된대. 일 집어넣으면 사가 된대. 이를 집어넣으면 사가 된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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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누구세요? 이게 지엑스야. Y는 지엑스. 뭘 집어넣어도 사가 된다고. 왜? 상수함수니까. 상수함수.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에프엑스는 상, 상수함, 항등함수? 빰빰빰빰빰. 항등함수. 이렇게 돼 있어. 근데 y는 에프엑스, y는 지엑스와 y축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사, 사, 십육, 팔. 풀이 끝. 이렇게 떨어지면 되지. 너무 쉬웠죠? 아, 이걸 못하면 그냥 즉시 찐따입니다. 찐따. 학교를 그만두더라도 풀고 나와. 이 정도는. 응? 친구들한테 잘해주건만. 응? 이제 볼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 학교에서. 바깥에서 봐야 되지만. 왜 바깥에서 안 볼 거야?
안에서 볼 거예요.
왜? 학교를 그만두고 학교를 다니는 놈도 있어? 밥 먹으러?
오십사 분인데 안 쉬어요?
응?
안 쉬어요?